새순 조선옥. 호령호령하던 어둠 장구는 한 줄기 빛에 단숨에 숨어버리고 두 눈덩이가 퉁퉁 붓도록 뜨거운 눈물 소가리 고름 보드란 위로 수건을 흥건히 적셔내고 바람 앞에 등불처럼 시시분분 초초 호로록 꺼질까 말까 애태웠던 순간들이 어느 틈에 떠나가고 불안과 염려식에 똑딱똑딱 어김없이 돌아가다 사랑의 손 맞이하더니 쏜살처럼 흩어졌다. 겹겹 가시관 벗겨지고 대신 연두 새순이 뽁뽁 돋았다. 속속 깊은 새 노래가 잘 다려진 조청처럼 단내 풍기며 성전을 적시었다.